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팔십칠 일 만에 직무에 복귀했습니다. 그는 복귀 일성으로 안보와 치안에 방점을 찍었는데요. 리더십 공백을 안정으로 풀어나가겠다는 겁니다. 헌재의 탄핵 기각 선고와 동시에 정부 청사로 출근한 한 권한대행은 급한 일부터 하겠다고 했습니다. 관련해 전국 단위로 발생하고 있는 산불 대응 상황을 최우선으로 점검했습니다. 안보 분야에 있어서도 군의 경계태세 강화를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한 권한대행에게 현재 최대 과제는 트럼프발 통상전쟁 대응입니다.
지금 세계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취임과 함께 미중 패권 경쟁이 격화되고 새로운 지정학적 대변혁과 경제 질서 재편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 안정된 국정 운영에 전력을 다하는 한편 이미 현실로 닥쳐온 통상전쟁에서 우리나라의 국익을 확보하는 데 저의 모든 지혜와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미국이 다음 달 이 일부터 상호관세를 예고한 만큼 골든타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뉴스토마토 한동인입니다.